이천이십오 년 호주는 경제 지표만 보면 선방한 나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서는 지난 어느 때보다 부자와 가난한 자의 격차가 크게 벌어진 해였습니다. 금리, 부동산, 인플레이션. 이 세 가지가 호주 사회를 두 개의 다른 세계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오늘은 경제학자들이 바라보는 이천이십육 년 격차의 시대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알비에이는 열세 번 금리를 올렸고 이천이십오 년 초에 세 번의 금리 인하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금리 싸움의 승자는 명확했습니다. 현금 자산이 많은 부자들은 높은 예금 금리와 급등한 주식 자산 가격의 수혜를 받았고, 대출이 많은 서민층은 기록적인 모기지 상환 부담을 견디며 소비를 줄이고 생활비를 쪼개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인하로 잠시 숨통은 트였지만 인플레이션이 삼 점 팔 퍼센트로 다시 뛴 지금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엔 금리 인상 가능성도 있다고 말합니다. 즉, 부자에게는 기회가, 서민층에게는 또 한 번의 고통이 찾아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호주 부동산은 이미 세계에서 손꼽히는 고가 시장입니다. 여기에 금리 십삼 연속 인상은 서민들에게 주택 진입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었고, 반대로 부자들은 하락장 매수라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자 투자자들은 재빨리 시장에 복귀했고, 포모 놓칠까 두려운 심리가 다시 불붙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합니다. 부자들은 더 많은 자산을 사들이고 가난한 사람들은 내 집 마련에서 더 멀어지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금리가 다시 오를 경우 전문가들은 부동산 양극화가 더 심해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호주 경제 성장률 이 점 일 퍼센트, 실업률 사 점 삼 퍼센트, 주식시장 상승. 겉으로는 좋은 숫자들입니다. 하지만 이 성장은 자산 보유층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에이아이 투자 광풍으로 기술주, 데이터 센터, 부동산 알이아이티 등 자산 시장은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문제는 이 상승이 자산을 가진 사람만 부자가 되고 자산이 없는 사람은 월세, 생계비, 대출 부담 속에서 뒤처진다는 것. 경제학자들은 이천이십육 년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소득의 시대가 아니라 자산의 시대. 그리고 자산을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의 격차가 앞으로 십 년을 좌우할 것이다. 이천이십육 년 호주는 금리 방향, 부동산 시장, 글로벌 자산 투자 흐름에 따라 부의 격차가 더 커질지 완화될지가 결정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질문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나는 어느 쪽에 설 것인가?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